자, 현재 촬영하는 시점은 5월 14일 오후 5시 반을 향해 가는 시간대고요. 현재 월렛 커넥트가 고공행진을 하면서 역사적 신고가를 뚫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일봉상 RSI가 과열기가 붙기 시작했는데, 자, 저는 요 종목 감히 예상하자면 좀 솔레이어와 같이 세력이 붙은 코인이 아닐까라는 예상을 감히 해봅니다. 솔레이어도 보시면은 이전에 요렇게 신규 상장하고 매물대 다지다가 어느 순간부터 대금이 들어오기 시작했죠. 그리고 어떻게 됐죠? 크게 밀리는 거 없이 이평선을 타고 계속된 상승을 만들어내면서 요때는 심지어 하락장이었어요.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계속된 상승을 만들어냈고 결국 요 눌림목 가격 대비해서 한 400%, 500%에 가까운 상승을 보인 이후에 쭉 밀려나는 모습을 보였죠. 그래서 저는 월렛 커넥트도 좀 비슷한 움직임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요거 지금 바로 고점에 들어가라라는 거는 절대 아니고요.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일단은 오늘 상승률만 해도 30%가 넘는데 현재 시가총액을 보면은 이게 1,600억밖에 되지 않습니다. 사실 세력이 붙은 코인 치고는 아직까지는 거래대금이 그렇게 크지도 않고 그리고 시가총액도 굉장히 낮은 편이죠. 솔레이어 같은 경우도 1조 원을 찍고 쭉 밀려났는데 저는 월렛 커넥트가 1조까지 갈지 모르겠으나 그래도 한 4, 5천억 정도까지는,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200% 정도는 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감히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눌림목 자리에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이외에 좀 다른 종목을 말씀을 드리면 저는 사인을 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사인 역시 요 월렛 커넥트와 동시에 국내 거래소에 신상장한 코인인데 빗썸 그리고 업비트 동시 상장을 했죠. 근데 사인 같은 경우도 월렛 커넥트가 올라갈 때마다 얘가 따라 올라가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월렛 커넥트에서 좀 조정이 나오면 얘가 그 다음 주자로 출발할 가능성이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사인 코인도 한번 꼭 보시면 좋을 것 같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러면 또 좋은 결과 있길 기대하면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